안녕하세요 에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드래곤에어 침묵의 신과 던전앤드래곤의 이 차 콜라보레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콜라보에서는 영웅 엘민스터와 보스 사마스터를 만날 수 있고 일 차 콜라보보다 더 풍부해진 컨텐츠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드래곤에어 침묵의 신과 D&D 이 차 콜라보레이션을 소개해드리고 플레이해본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드래곤에어 침묵의 신은 서양 판타지를 소재로 한 오픈 월드 전략 RPG 게임입니다. 디앤디와 같은 클래식한 서양 티알피지 플레이 방법을 접목해서 게임 도중 주사위 던지기로 분기가 갈리기도 합니다. 탱커, 딜러, 서포터형 영웅들을 모아서 전략적으로 덱을 빌딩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피씨, 모바일 모든 플랫폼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그래픽이나 캐릭터 디자인, 스킬 이펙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퀄리티가 엄청나더라고요. 글로벌 출시 이후에 열 개 이상의 지역에서 상위권에 랭킹되었고 천만 회 이상 다운로드 되었다고 합니다. 디앤디와의 콜라보레이션은 이번이 두 번째이고 총 육 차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차 콜라보에서는 디앤디에 등장하는 캐릭터인 드리즈트와 에르투가 추가되었는데요. 이번 이 차에서는 디앤디를 대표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전설의 wizard 엘민스터가 영웅으로, 그리고 사마스터가 보스로 추가되었습니다. 작년에 발매되어 올해의 게임상을 수상한 발더스 게이트와 마찬가지로 작년에 개봉되어서 관객 점수 구십삼 점을 기록한 파라마운트의 영화로 인해서 이제 국내에서도 디앤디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나 싶은데요. 저도 두 작품 모두 너무 좋아해서 이번 콜라보레이션이 엄청 기대되더라고요. 그럼 인게임에서 콜라보 이벤트를 살펴봅시다. 이번 이 차 콜라보에서 추가된 레전더리 영웅 엘민스터 오마르는 D&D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wizard입니다.
Well, we safely classify Gale and I as friends.
발더스 게이트에서 등장하기도 했었죠. 엘민스터는 머나먼 빛 소환에서 일망석 주사위를 사용해서 소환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잠시 후에 설명드릴 마법 시련 이벤트 보상으로 현자의 바둑돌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바둑돌이 이백사십 개가 모이면 엘민스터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디앤디를 상징하는 캐릭터답게 게임 속에서도 강력한 스킬을 가집니다. 화염 속성의 서포트 영웅이고요. 제어 원역 쉴드를 아군에게 부여하는 전투 스킬, 적군에게 화염 데미지를 입혀 정확도와 공격 감소를 부여하는 궁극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튜토리얼이 진행되는데요. 튜토리얼을 마치고 여행자 레벨 삼에 도달하면 우상단의 불면의 메아리 탭을 눌러서 콜라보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험으로 이동을 클릭하면 새로운 맵으로 이동되고 퀘스트가 활성화됩니다.
플레이어 레벨이 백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 진행 중에도 언제든지 콜라보 스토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주인공은 혼돈의 후예 컴백 소문을 조사하다 엘민스터를 만나게 되고, 그러던 중 사마스터가 아덴시아로 와서 드래곤 교단을 부흥시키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조사에 나섭니다. 결국 사마스터와 결전을 벌이게 되고 진실을 알게 되는 스토리입니다. 저도 콜라보 스토리를 플레이해봤는데요. 원작을 기반으로 한 대사가 많이 보여서 D&D 팬으로서 그걸 원작과 대비해보는 것도 재미있었고 정말 몰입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적으로 등장하는 necromancer인 사마스터 또한 원작을 기반으로 한 인물인데요. 원작에서 여신 미스트라의 선택을 받은 자였지만 결국 광기에 빠져 악신 베일로 인해 타락해 드라코리치를 숭배하는 드래곤 교단을 창립했습니다. 이것이 콜라보 스토리에서도 잘 계승이 되어서 원작 팬분들이 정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토리를 다 끝내면 사마스터와의 전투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엘민스터가 덱에 편성되어 있으면 사마스터가 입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초회차 도전에는 스토리를 함께 진행했던 엘민스터가 덱에 편성되어 있습니다. 총 이 phase로 나뉘어지는데 일 phase에서는 드라코리치와 사마스터를 함께 상대하게 되고 이 phase에서는 드라코리치가 폭주해서 날아가기 때문에 사마스터만 처치하면 됩니다. 일 회 처치한 이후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 사마스터 던전에 도전할 수 있게 되는데요. 누적 데미지에 따라서 현자의 바둑돌, 용수석 등 차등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콜라보 보스는 이 주에 걸쳐 두 단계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마법 시련이라는 이벤트에도 도전할 수 있는데요. 마법 시련은 총 칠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일마다 한 스테이지씩 오픈됩니다. 여기서도 도전 보상으로 현자의 바둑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현자의 바둑돌은 소환해서 엘민스터로 교환하거나 증표 상점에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증표 상점에서는 엘민스터 전용 아티팩트인 마법 지침, 그림자 계곡의 현자 테두리가 포함된 현자의 배낭, 콜라보 전용 주사위 외형인 아케인 주사위, 일망석 주사위 등 레어 보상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드래곤에어 침묵의 신은 현재 윈도우, 맥, 스팀, 에픽게임즈에 출시되어 피씨로 플레이 가능하고요. 또 모바일 플랫폼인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에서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구독자 전용 쿠폰 코드도 알려드릴게요. 설정, 서비스, 교환 코드에서 asads 공이이삼을 입력하시면 성휘석 주사위 한 개와 용수석 사십 개, 삼만 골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해당 코드는 이천 개 한정으로 올해 오월 삼십일일까지만 유효하고 계정당 일 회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드래곤에어 침묵의 신과 던전앤드래곤 두 번째 콜라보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리뷰해봤는데요. 정말 잘만든 게임이니까 직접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곧 시즌쓰리 업데이트도 앞두고 있다고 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더보기란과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둘 테니 확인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